정동원, 오늘 아침 아침마당 깜짝 출연, 시청률 다섯 배 상승, 케이비에스 사장 충격 선언, 오늘부터 정동원은 케이비에스의 사람입니다. 수천억 계약 제안까지 터졌다. 그야말로 전설이 쓰여진 아침이었다. 방송국의 운명이 한 소년의 노래로 바뀌다. 오늘 아침 여덟 시 이십오 분 케이비에스 일 위 장수 프로그램 아침마당에 예고도 없이 한 인물이 등장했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샛별, 정동원이었다. 제작진은 사전 홍보 없이 극비리에 이 출연을 준비했고 결과는 상상 이상이었다. 불과 몇 분 만에 시청자 게시판은 폭발했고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는 정동원 아침마당, 케이비에스, 특급 계약 이 상위권을 점령했다. 시청률은 평균 대비 무려 다섯 배 상승, 동시간대 타 방송사를 압도하는 대기록을 세웠다. 진심을 담아 부른 노래 한 곡이 이렇게 큰 반향을 줄 줄 몰랐어요. 정동원의 담담한 소감이 오히려 더 큰 여운을 남겼다. 그는 이날 방송에서 직접 피아노를 연주하며 보릿고개를 열창했는데 단순한 가창을 넘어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을 안겨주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 청춘의 상처와 어머니의 눈물을 끌어안는 듯했고 그 진정성은 출연진의 눈시울을 붉히기에 충분했다. 방송이 나가자마자 에스엔에스에는 심장이 벅차다. 이건 예술이다. 이게 바로 국보급 보컬 이라는 찬사가 물결쳤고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는 그의 이름이 단숨에 일 위를 차지했다. 정동원은 방송 직후 조용히 무대 뒤로 물러났지만 그의 노래는 여전히 스튜디오를 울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 여운은 순식간에 전국으로 번지며 하나의 현상이 되어가고 있었다. 이건 국가적 자산이다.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가 바뀌었다. 예상치 못한 장면은 방송 말미에 폭발처럼 터졌고 모두의 시선이 한 사람에게 집중되었다. 무대 위로 등장한 이는 다름 아닌 케이비에스 김영규 사장이었고 그는 주저함 없이 생방송 마이크를 잡았다. 그리고 이어진 발언은 실로 충격적이었다. 케이비에스는 오늘부터 정동원 군을 국민 아티스트로 지정하고 우리 방송국의 대표 얼굴로 모시겠습니다. 그 한마디에 객석에서는 숨죽인 놀라움이 흘렀고 곧이어 박수와 환호가 쏟아졌다. 김 사장은 이어 이미 법무팀과 전략기획팀은 정동원 군을 위한 독점 계약서를 준비 중이며 이 계약은 케이비에스 역사상 전례 없는 규모가 될 것이라며 말을 이었다. 발표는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시대를 상징하는 선언처럼 울려 퍼졌다. 스튜디오의 분위기는 마치 연말 대상 시상식의 클라이맥스를 방불케 했고 그 순간 아침마당은 예능이 아닌 한편의 역사적인 기록으로 남게 되었다. 보는 이들의 가슴엔 뜨거운 전율이 일었고 모두가 직감했다. 지금 눈앞에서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음을. 전례 없는 계약 규모, 업계 전체를 뒤흔든 이슈가 지금 현실이 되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정동원에게 제안된 이번 계약은 단순한 방송 출연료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다. 드라마 주연은 물론 예능 고정 출연, 다큐멘터리 내레이션, 그리고 전용 음반 제작까지 포함된 초대형 멀티 콘텐츠 패키지 계약으로 그 규모는 무려 일 점 이영영억 원 이상으로 추산된다. 금액뿐 아니라 계약의 범위와 영향력 역시 상상을 초월하며 이는 사실상 한 명의 아티스트를 중심으로 하나의 방송 제국을 재편하는 수준에 가깝다. 케이비에스는 이번 계약을 통해 단순한 스타 영입이 아닌 국영방송으로서의 정체성을 되살리고자 하는 의지를 명확히 했다. 관계자는 정동원은 대중성과 예술성을 모두 갖춘 보기 드문 인재이며 이번 계약은 케이비에스가 다시 한번 국민과 소통하는 공공 플랫폼으로 거듭나는 신호탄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 방송가에서는 벌써부터 정동원 시대라는 말이 회자되고 있으며 전문가들 역시 이건 단순한 연예계 계약이 아니라 방송산업 전반의 권력 지형을 바꿀 변수라고 입을 모은다. 지금 케이비에스가 품은 이 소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이제 하나의 브랜드이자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정동원의 소속사 측은 말을 아꼈지만 그 안에 담긴 감동은 숨기지 못했다. 쇼플레이 관계자는 정동원 군도 갑작스럽게 받은 제안에 적잖이 놀랐지만 무엇보다 방송국의 진정성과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에 진심으로 감동했다 고 전했다. 수많은 제안이 오가던 중에도 이번처럼 정서적인 울림을 준 경우는 드물었고 정동원 본인 역시 이번 상황을 단순한 계약 이상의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후문이다. 계약과 관련해 구체적인 결정은 아직 내려지지 않았지만 분위기는 매우 긍정적이다. 관계자는 무게감 있는 결정인 만큼 충분한 논의와 검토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설명하면서도 이러한 반응과 감동이 이어진다면 어느 방향이든 빠른 시일 내에 뜻깊은 결론이 날 것이라고 조심스럽게 밝혔다. 지금은 아직 확답할 수 없는 순간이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다. 정동원을 향한 국민의 마음과 방송사가 보인 진심이 이미 그를 둘러싼 세계를 조금씩 변화시키고 있다는 사실이다. 정동원의 시대, 지금 시작됐다. 단순한 데뷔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전환점이 열리고 있는 순간이다. 과연 그는 케이비에스와 함께 또 어떤 신화를 써내려갈 것인가? 이미 전국 곳곳에서 그의 이름은 특별한 울림을 지니기 시작했고, 방송이 끝난 직후부터 포털 사이트는 물론 뉴스와 커뮤니티, 각종 에스엔에스에서는 정동원을 향한 찬사와 기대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 열풍이 단기간에 반짝 인기를 넘어 한류의 흐름을 다시 쓰는 기폭제가 될 수 있다고 평가하며 그의 등장이 비티에스 이후 최대의 글로벌 현상으로 발전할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 정동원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하나의 감동 서사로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매 순간 전 국민의 마음을 두드리는 특별한 순간으로 기억되고 있다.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은 한 소년의 목소리에 매료되었고 그의 진심 어린 노래는 국경을 넘어 세계로 퍼질 채비를 마쳤다. 그리고 모두가 같은 질문을 던진다. 정동원, 다음은 어디인가요? 그 대답은 아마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무대 위에 있을 것이다. 이제 정동원은 더 이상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는 세대를 뛰어넘어 모든 이의 마음에 닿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우뚝 섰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흘린 땀과 눈물, 그 안에 담긴 진심과 순수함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단단해졌고 그의 음악은 점점 더 많은 이들의 삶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대중의 사랑은 단순한 인기나 유행을 넘어서 한 사람의 진정성에 대한 깊은 공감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그를 향한 기대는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한 아티스트의 눈부신 시작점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의 여정은 단지 무대 위의 박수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더 많은 이야기, 더 깊은 울림, 그리고 더 넓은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그 길에는 여러분의 응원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 부디 잊지 말아주세요. 노래 하나로 세상을 감동시키는 소년의 마음, 그리고 그 마음을 지켜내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을. 정동원의 시대는 이제 막 막을 올렸습니다. 그 빛나는 서사의 주인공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뜨거운 사랑과 변함없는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